왜 양파를 썰 때마다 눈물이 이렇게 나는 걸까? 내 눈, 눈이 너무 매워. 할 수 있어. 아니야, 못하겠어. 맛있다. 비키가 우는 건가? 도대체 무슨 일이지? 빵을 사용하면 좀 괜찮아질 거야. 입에 빵을 물고 양파를 썰면 눈이 덜 맵다는 걸 아셨나요? 맞지? 눈물이 안 나. 이건 기적이야. 역시 탄수화물이 최고라니까. 앉아서 아침을 먹을 여유가 있다는 건 언제나 기분 좋은 일입니다. 새 잼까지 있으면 완벽하죠? 누가 풀이라도 발라놨나? 으아! 왜 안 열리는 거야? 으아! 널 먹고 싶다고. 무슨 일이야? 이게 안 열려. 이 병을 열려면 헐크 정도는 되어야 하나 봐. 아님 약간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지. 보고 배워. 이 박스 테이프가 널 구제해 줄 테니까. 뚜껑 주위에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고 단단히 고정되었으면 끝을 당기세요. 와, 대박이다. 고마워. 수저 하나 얹은 거지 뭐. 아니면 내가 생각보다 더 강한 걸 수도? 소년 소녀여 두려워 말라. 천하무적 비키가 뚜껑을 열어주러 왔다. 응? 이거 먹을래? 고마워. 나 이 잼 좋아해. 이 배경 정말 멋져, 에이미. 다음 포즈 계속. 확인해보자. 소피아, 손가락이 망쳤잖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어쩔 수 없지. 잠시만. 다시 가서 서봐. 또 찍자고? 좋아. 모든 마술이 카메라 뒤에서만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이 손가락은 카메라 앞에 있죠? 에이미, 저리 가. 으악, 내 팔. 와, 손가락 조심해. 이쪽도 마찬가지야.
응? 아이고! 오늘처럼 아름다운 날에 잘못될 게 뭐 있겠어요. 소피아! 와! 날아가는 귀걸이 조심하세요. 아무도 보지 못했길. 한쪽 귀걸이 어디 갔지? 세상에! 어떻게 여기 들어간 거야? 접기 싫은데. 저거 소피아야? 이상하네. 으악! 환상적인 촬영 기회 같은데? 소피아, 사진 찍어도 돼? 지금? 예술적인 영감이 왔어. 얼굴의 절반을 물에 넣으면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군요. 인스타그램에 꼭 올려야겠어요. 귀걸이도 모두 찾았고요.
아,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 바람막이를 입어야 하나? 아, 이리 와! 어, 모자를 쓰지 말았어야 했나? 어, 내 머리핀. 맞다, 오늘 머리핀 했었지. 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을 알겠어. 이런 비니 모자가 있다면 털실 사이로 머리핀을 넣어서 고정해주세요. 그러면 제자리에 고정될 거예요. 모자가 바람에 날아가지도 않을 거고요. 소피아, 수업 시간에 또 멍 때리는 거예요? 사실 그게 수업보다 재미있긴 하죠. 브라이언이다. 수업 끝나고 같이 놀자고? 세상에, 웬일이니? 응. 오늘 나 왜 이렇게 대충 입고 온 걸까? 날 별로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아님, 가위의 도움을 좀 빌려볼까? 티셔츠의 가운데 부분을 잘라 옷을 업그레이드 해보세요. 천천히 해야 합니다. 옷을 다 잘랐으면 가장자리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끝을 서로 묶는 거예요. 단단히 잘 묶어주세요. 그냥 자르기만 했을 뿐인데 꽤 이쁘죠? 우와, 정말 이쁘다. 가위로만 한 거야? 진짜 근사하다.
칼 조심해요, 벨라. 아, 이건 불가능해. 선반 다 달았어.
벨라, 나 이거 하나 먹어도 돼? 이걸 회전시키면 어떨지 궁금한데. 우와! 그 필러 좀 줘봐. 껍질을 좀 빠르게 벗겨보자고. 좋지? 껍질이 사라지는 걸 보세요. 눈 깜짝할 사이에 사과를 다 깎았어요. 괜찮아 보이지? 덕분에 한 시간이나 절약됐어. 드디어 점심시간이네? 이 샌드위치 먹고 싶은 거 참느라 얼마나 힘들었다고. 이건 하루 종일 먹을 수도 있겠어. 약간 더 발라도 괜찮겠지? 다 됐다. 내 미각들 준비됐지? 와, 진짜 맛있겠다. 이봐, 넌 밖으로 빠져나오면 안 된다고. 끈적한 거 너무 싫어. 어! 저걸 넣어놓은 걸 깜빡했네. 샌드위치를 흘리는 게 싫다면 이 팁을 사용해보세요. 스프레드를 평소와 같이 바르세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조각을 올리시고요. 그 다음 테두리를 모두 잘라내요. 이제 포크로 가장자리를 꾹꾹 눌러주세요. 좀 세게 눌러도 괜찮아요. 이렇게 만들어진 빵을 토스터기에 넣고 구우세요. 일단 다 되면 잠깐 동안 식히세요. 그리고 나서 중앙을 자르세요. 그러면 완성입니다. 아, 새어나오지 않으니까 좋네. 친구와 함께하는 공예는 재밌어요. 특히 서로 나눌 수 있으면요. 가위는 어디 갔지? 아! 그렇게 먼저 막 쓰시겠다? 그냥 손으로 뜯어야겠다. 으... 지금 장난해? 용납할 수 없어. 플라스틱 타이가 있네? 이걸 써볼까? 플라스틱 타이를 테이프에 감아주세요. 꽉 조인 다음 남은 플라스틱을 자르세요.
이걸로 테이프를 뜯을 수 있어요. 나도 써도 돼? 그냥 뜯으면 돼? 와, 이거 편리하다, 라나. 수업에 계속 집중하는 건 어려워요. 특히 옆에 귀여운 남자애가 앉아있으면요. 비키는 왜 계속 쳐다보는 거지? 아, 이런, 전방주시. 사람이 어쩌면 저리 잘생길 수 있지? 쟤도 내 생각하는 건 아닐까? 아이고야, 유명인들의 삶이 이런 느낌인 건가? 아, 또 쳐다봤네? 멈출 수가 없어. 잠깐만, 이 아이의 눈으로 보면 되지 않을까? 먼저 칼로 동공을 오려줍니다. 핸드폰 카메라 렌즈를 구멍에 맞추세요. 꽤 치밀하죠? 이제 하루 종일 애덤을 바라볼 수 있어요. 들키지 않고요. 나중에 다시 봐야지. 스파이 비키라고 불러주세요. 하루 종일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애덤한테 들키지 않게 조심하세요.